여러분, 라이 라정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수련충입니다. 수련충 요새 굉장히 다시 인기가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. 뭐 저 때문은 아니겠죠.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뭘 할 거냐면요, 일단은 보따리 상점 좀 뽑아주고요. 아, 동시에 두 개가 안돼. 자, <laughs> 투구 뽑기. 자, 뽑아봅니다. 좋은 거 나와라. 아이고, 일성. 일성이 나오다니. 야, 하나만 나와라. 좋아, 무기에서 줄 거야? 자, 간다. 나와라. 와, 오늘 왜 이래? <laughs> 야, 이거 실화냐? 아, 너무 안 나오는데 오늘? 아, 네, 오늘 뽑기 망했습니다. 야, 심했네. 삼성 하나를 안 주냐? 템이 지금 너무 많이 모아졌어요. 일성 합성 좀 해놔야겠다. 너무 많아. 지금 장비를 보시면 엄청나게 모으고 있어요. 지금 이게 몇 개인지 저도 씌워보질 않았는데 투구만 진짜 봐도 계속 올라갑니다. 네, 계속 올라가죠? 아, 이게 도대체 몇 개냐. 야, 이렇게 다 모으고 있는데 머지않아 합성과 뽑기를 해보겠습니다. 보석도 말이죠, 21,000개가 넘었어요. <laughs> 와우. 아, 그래서 오늘 하려는 게 뭐냐면, 제가 지금 5성 장비를 차고 있잖아요. 근데 지옥 수련에 어떤 투구가 좋을까 계속 이것저것 껴보고 하다가 알게 된 건데, 지금 저는 2성 닌자의 투구를 끼고 있죠? 지금 3성도 껴보고 1성도 껴보고 2성 중에도 여러가지 다 껴봤는데, 물론 저거만 가능한 건지는 모르겠어요. 아무튼 저의 공격력에 저 닌자의 투구를 꼈을 때 지옥 수련이 무한대로 가능합니다. 자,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참고로 저는 부활 그런 거 없습니다. 자, 가봅니다. 라고 라고. 자, 처음에 바로 약들을, 아, 늦었다. 아이고, 맞으면 안 되는데. 자, 다시 바로 또 써줍니다. 이건 한 방에 죽어버리죠? 한 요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. 다음에 조금 천천히 이렇게. <laughs> 그러면 또 약딜 delay가 오죠? 자, 또 날려줍니다. 약딜 delay 면제됐어요. 사실 면제 안 돼도 되긴 하는데. 자, 또 쓰러뜨려 줬죠? 그러면은 또 이렇게 폭딜. 와우. 야, 벌써 지금 1분 거의 다 지나가고 있는데 이제 힐을 써줍니다. 그리고 또 이렇게 써주면 <laughs> 또 약딜 delay가 오죠. 네, 부활 이런 거 필요 없어요. 그냥 무조건 무한입니다, 여러분들. 자, 지금 이제 바로 버프를 또 써주고, 아슬아슬했다. 와, 아슬아슬했다. 야, 잠깐만, 이거 안 되는 거 아니냐? 이번 판 실패인가? 아닌데, 안 되는데. 자, 약딜. 자, 약딜 갑니다. 죽으면 안 돼. 그렇지. 네, 살았어요. 자, 바로 쳐주고. 그렇죠. 그럼 또 힐을 써줄 수가 있죠.
자, 힐을 바로 써준 다음에 약대를 이렇게 또 날려주는 겁니다. 자, 30초 남았습니다. 자, 또 한 방 스킬 날려주고. 자, 이런 거는 조금 delay를 늦게 해서 날렸어도 됐는데. 야, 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! 아하, 실패. 야, 실패했어요. 아우. 지금 최고 기록이 12만 5천 점인데 지금 10만 2천 점. 아, 제가 폭딜, 극딜 이런 건 어차피 한 방이니까 약간 타이밍을 느리게 해서 썼어야 됐는데, 아, 그 타이밍 조절을 제가 잘 못했습니다. 녹화하면서 이게 하려니까 평소처럼 안 되네요. 잠시 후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시간이 남으니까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아이디를 다 적어놨어요. 오리와라님, 드슬조아님, 백주님, 에스카티훈님, 제재님, 이렇게 5분 제가 알고 있는데요. 한번 이분들이 나올까 한번 찾아볼까 해요. 진짜 나오면 대박일 것 같은데. 자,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. 응? 야, 일단 이분 좀 이겨주고 갈게요. <laughs> 바로 5성분이 떴는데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충분히. 같은 5성인데 반지 안 끼고 있는 사람 보면은 그냥이야. 하이. 끝났습니다. 이겼습니다. 오우, 4개나 주네. 순수 무술대회에서 찾아볼까요? 오, 랭킹 1위 맥주님, 우듀, 보숭이충. 나오면 대박인데 진짜 나올까요? 크리스 건조, 난나니까 난나나나. 맥주님 또 나오네. 야, 진짜 만날 수 있을 것도 같은데? 5분이나 되니까. 도우너, 저분은 제가 많이 본 것 같아요. 아이디가 굉장히 낯이 익네요. 랭킹이 112위인데 수호신충이 민재. 그리고 아우, 이분은 뭐야. 이겨주겠습니다. 이분 발음하기 좀 그런 이분입니다. 어이 아이 어이 어이 아이. 자, 내가 다 쓰러뜨려 주겠다. 요건 안 먹어라. 야, 한참 때리네. 무슨 일성이 이렇게 세. 아, 부활까지 하네. 안돼, 이 녀석. 자, 죽어라. 네, 이겨드렸습니다. 아스카키라라. 아, 나 에스카티 훈짐인 줄 알았어. 아우. 자, 과연 우리 구독자님들을 만나게 될 수 있을까요? 섀도우 엔젤 항상 감사. 김지 울련다. 겜지 울련다. 겜지 울련다가 뭔가 했네. <laughs> 맥주님 계속 나오네? 와우, 대통령. 난나니까 또 나왔네? 야, 본 사람은 계속 나오는데 왜 우리 구독자님은 안 나오는 거야? 배구충 타락 파이어. 계속 새로 고침을 하고 있는데 이게 쉽게 찾아지지가 않네요. 와, 일본말도 있어? <laughs> 뭐라고 있는 거지?
아, 진짜 안 나온다. 여러분, 제가 열심히 새로 고침을 해보고 있는데 안 나오네요. 왜 같은 서버인데 이렇게 안 나오지? 저보다 랭킹이 낮으면 안 나올 수가 있겠네요. 다들 순위가 어떻게 되시는지 모르겠어요. 일단 무조건 랭킹이 저보다 위에 있는 사람만 나오니까 그래서 안 나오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다시 닌자의 투구를 장착하고, 이번에도 실패하면 안 되는데 지옥수련, 무한수련에 도전해보겠습니다. 입장! 라고 라고! 자, 약딜 바로 써주고요. 아하. 자, 그리고 이것도 바로 써줍니다. 그리고 극딜은 맞기 직전에 타이밍을 요렇게, 아, 맞아버렸네. 요렇게 조금 시간을 더 벌어주는 거죠. 그리고 약딜은 어차피 맞으니까 그냥 써버리고, 다음에 힐을 써줍니다. 그리고 버프도 써줄게요. 자, 그리고 폭딜. 그러면 또 약딜 타이밍이 또 옵니다. 자, 좀 천천히 칠 거 그랬나? 자, 극딜은 받기 직전에, 아이고 맞았네. 아, 왜 이렇게 잘 맞는 거야 오늘. 안돼! 안돼, 못 깨겠다. 못 깼다. 입장! 라고 라고! 자, 약딜은 바로바로 써줍니다. Delay 면제. 처음부터 delay 면제가 됐어요. 자, 약딜을 더 먼저 써줘야 되나? 그렇지, 바로 써줍니다. 또 한 대 맞고. 그리고 폭딜 이런 거는 한 방에 죽으니까 약간 천천히 써도 돼요. 그러면 시간을 그만큼 벌 수 있는 거죠. 극딜도 이렇게 맞지만 않으면 되고 최대한 천천히 쓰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약딜은 어차피 맞으니까 그냥 빨리 써줍니다. 어차피 한 대 맞아요. 네. 그리고 힐을 써주고 버프도 한번 써줍니다. 그러면 delay가 나오죠. 그럼 또 약딜이 오고 있는데, 자, 약딜도 조금 천천히 써줄까? 아, 어차피 한 대 맞으니까 상관이 없네요. 네. 극딜은 천천히. 아, 그렇지. 지금 1. 자, 간다, 간다. 그렇지. 야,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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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 써주고 또 폭딜 써줍니다. 야, 그러면은, 야, 이제 뭐 써야 되냐? 2, 1. 자, 약딜 또 쓸 수가 <laughs> 있죠. 약딜 면제, 약딜 면제 됐어요. 근데 폭딜 먼저 써주겠습니다. 아니, 극딜 먼저 써주겠습니다. 불안해요. 자, 그리고 약딜 먼저 써줍니다. 그냥. 자, 야. <laughs> 그리고 한 방이니까 천천히. 그렇지. 자, 18초 남았습니다. 자, 힐 써주고, 힐 써주고, 버프도 써주고, 약딜 써줍니다. 그럼 한 방이죠. 네, 7초, 6초, 5초. 이렇게 또 한 방. 아하이. 자, <laughs> 2분을 버텨냈어요. 이런 식으로 가면 무한으로 갑니다. 근데 제가 육성을 안 가봐서 육성에서는 이게 뭐 더 쉽게 되는지 아니면은 오히려 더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, 일단은 5성 이런 장비로 무한 지옥 수련이 가능하다는 거, 자, 참고 많이 해주시고요. 오늘도 재밌었습니다. 굿라이.